너무블록체인토큰 깊이 차트에서 거래 활동 모니터링. 너무블록체인토큰 깊이 차트는 투자자와 거래자가 너무블록체인토큰의 거래 활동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유용한 도구입니다. 이러한 심층 차트는 시장 내 공급 및 수요 역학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므로 거래자는 주문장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이 기사에서는 너무블록체인토큰 깊이 차트의 중요성을 분석하고 이러한 차트를 사용하여 거래 활동을 효과적으로 모니터링하기 위한 전략에 대해 논의합니다. 너무블록체인토큰 깊이 차트의 중요성 분석. 너무블록체인토큰 깊이 차트는 너무블록체인토큰의 시장 정서와 유동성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도구입니다. 이 차트는 다양한 가격 수준의 입찰 및 요청을 표시하며 각 가격 지점에서 구매 또는 판매할 수 있는 토큰 수를 보여줍니다. 트레이더는 심도 차트를 검토하여 지지선과 저항선의 강도를 신속하게 평가하고 잠재적 돌파 또는 반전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. 거래 활동의 효과적인 모니터링을 위한 전략. 너무블록체인토큰 깊이 차트를 사용하여 거래 활동을 효과적으로 모니터링하려면 거래자는 다음 전략 구현을 고려해야 합니다. 거래량 및 유동성 추적. 거래량과 유동성은 시장 활동의 중요한 지표입니다. 거래자는 심도 차트에 표시되는 거래량 및 유동성 추세를 면밀히 모니터링해야 합니다. 갑작스러운 거래량 급증 또는 감소는 상당한 시장 움직임이나 정서 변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또한 유동성을 추적하면 거래자가 다양한 가격 수준에서 너무블록체인 토큰을 쉽게 구매하거나 판매할 수 있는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주문장 변경 모니터링. 깊이 차트에서 주문장 변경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면 시장 역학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거래자는 다양한 가격 수준에서 주문을 추가하거나 제거하는 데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. 주문장의 큰 변화는 수요와 공급의 변화를 나타낼 수 있으며 잠재적으로 가격 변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너무블록체인토큰 깊이 차트는 거래자와 투자자가 거래 활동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모니터링할 수 있는 귀중한 도구 역할을 합니다. 이러한 차트의 중요성을 분석하고 효과적인 모니터링 전략을 사용함으로써 트레이더는 시장 심리에 대한 통찰력을 얻고 지지 및 저항 수준을 식별하고 거래량과 유동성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. 심도 차트에서 제공되는 정보를 활용함으로써 거래자는 보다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릴 수 있으며 잠재적으로 너무블록체인토큰 시장에서 거래 성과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